여러분, 서독과 동독의 통일을 항상 우리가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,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는 어떤 말을 했냐면 동독 시민들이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는 것이 민족 동일성을 유지하고 먼 훗날 통일의 길을 열어주는 기반이 된다 하는 것을 주장하면서 동방정책을 추진했던 것이죠. 일 년에 서독은 동독에 삼십이억 달러, 평균 삼십이억 달러, 이십 년 동안 평균 삼십이억 달러를 매년 보내주는데 아무 조건 없이 어떤 때는 현금으로, 어떤 때는 물자로, 어떤 때는 사업을 통해 제공했습니다. 뭐 따지지 않는 거예요. 우리 형제들을 도와주는 거고 우리가 같이 하는 거다, 이런 개념이죠. 근데 우리는 뭐 얼마 보내주, 일 인당 오천 원씩 보내주면서도 퍼주기다 뭐 반대하고 이랬던 것을 생각하면 좀 답답하죠.